안녕하세요, 이현욱입니다. 자, 오늘 제4회 여자기성전 최정구단과 오정아 사단, 오정아 사단과 최정구단의 16강전 바둑 하이라이트로 함께 하시겠습니다. 오늘 오정아 사단의 흑이고요. 최정구단의 백으로 대국이 시작이 됐습니다. 자, 최정구단이 지금 3연패에 도전하는 대회이기도 한데, 자, 오정아 사단 상대가 만만치 않습니다. 요 대결 첫 수부터 따라가 볼 텐데요. 여자 기성전은 각자 1시간에 40초 초읽기 3회가 주어지는 바둑입니다. 오늘은 오정아 사단의 흑번으로 대국이 시작이 됐습니다. 자, 두 기사는 항상 늘 중후반의 승부가 가려지는 바둑을 많이 뒀었는데요. 오늘도 두 기사 아주 비슷한 기풍이죠. 두텁게 두는 걸 좋아하는 기풍답게 서로 간에 굉장히 두텁게 초반 진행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젖혀갔는데 여기서 이제 오정아 사단은 늘어갔는데, 뭐 여기서 이제 젖혀서 이런 형태가 많이 나오죠. 끊어서 진행하는 형태. 너무 많이 보셨던 그런 정석입니다. 이러고 날일자 두고 뭐 백은 이렇게 날일자 두는 형태 많이 나옵니다. 이러고 여기까지 오고. 자, 그런데 지금 오정아 사단은 여기서 여기 그냥 늘었습니다. 정말 잘 안 나오는 수거든요. 근데 생각보다는 이 수도 AI 그래프를 봐도 별로 떨어지지 않는 수고요. 상당히 두터운 수입니다. 근데 조금 느슨하다는 느낌이 있어서 프로들이 잘 두지 않는데 오정아 사단은 이 느는 수를 선택을 했어요. 좀 두텁게 두는 걸 좋아하는 기풍답게 이 수를 선택을 했고, 그리고 이제 날일자로 두어가니까 역시 또 3-3을 띄어 들어갔습니다. 자, 오늘 굉장히 재밌는 게 양쪽에서 똑같은 형태가 등장을 합니다. 최정 구단도 여기서 똑같이 늘어서 두어요. 네, 오정아 사단이 늘어서 그런지 뭐 같이 두어 갔는데, 이후 그 우하 쪽에 흑 두 칸 높은 굳힘이 있기 때문에 흑의 형태를 견제하기 위한 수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이렇게 진행하고 어깨를 짚어갔습니다. 역시 좋은 자리죠. 하나 밀어가고 백이 한 칸을 띄었는, 흑이 한 칸을 띄었는데, 자, 이 자리에서 이제 실전에는 여기를 그냥 벌려두었는데 굉장히 좋은 자리기는 합니다. 그런데 여기를 두기 전에 최정 구단이 이곳을 하나 밀어놓고, 예, 요 교환을 해놓고 늘거나 한 칸 뛰는 교환을 해놓고 가는 게 좋았습니다. 예, 지금은 이 선에 이 자리가 굉장히 큰 곳이었어요. 자, 실전에 그냥 두니까 오정아 사단이 바로 막아버렸는데 이 수가 생각보다 굉장히 큰 수였습니다. 이 초반에 이 선을 두어가는 것이 사실 이게 클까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이 이후에 이 젖혀 있는 것도 선수가 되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 우하의 흑의 모양과 이 우변 일대의 간격이 아주 이상적이죠. 그러니까 지금은 백이 여기를 밀어놨어야 돼요. 여기를 막아가면서 흑이 좀 기분 좋게 포석이 진행이 됐습니다. 자, 이제 갈라쳐 갔는데 여기서 이제 오정아 사단이 바로 젖혀였는데 이게 너무 기분 좋은 교환이죠. 지금 뭐 손을 뺄 수가 없어요. 손을 빼면 젖히고 젖혀서 이게 전부 잡히니까 어쩔 수 없이 받았는데 굉장히 아팠죠. 자, 그리고 여기서 이제 오정아 사단이 이걸 들여다봤는데 이 바둑이 이제 시종일관 완전 전투 바둑으로 이제 흘러가는데 그 시발점이 된 수가 바로 이 수입니다. 사실은 지금은 1감은 여기를 씌워가야 돼요. 여기를 씌워가고 백이 여기를 받을 때 그때 들여다봐도 되는 수순입니다. 예, 그랬으면 아마 이어가고 뭐 이제 천천히 가는 그런 바둑이 됐을 텐데 오정아 사단이 이거 수순을 먼저 이제 중앙 교환을 하지 않고 먼저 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최정 구단도 워낙 이제 이 자리가 이 모자 씌우는 자리가 좋기 때문에 이 자리가 너무 눈에 보이죠. 반발을 하고 싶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최정 구단도 아예 손을 빼고 두 칸을 띄었습니다. 예, 워낙 좋은 자리죠. 이러다 보니까 바둑이 이제 전투 바둑으로 갑자기 바둑이 바뀌었어요. 이제 끊어가니까 한 칸을 띄고, 자, 여기서 이게 들여다보는 수순을 두었는데, 일단 여기서 좀 궁금한 게 여기 날일자를 가면 요 백세점이 굉장히 위험해 보이잖아요. 느낌에는 뭐 이렇게 두면은 이거 어떡하지? 생각이 드는데 지금 이 형태는 생각보다 백이 위험하지 않습니다. 날일자로 가면은 백이 요렇게 입구자를 두는 수가 좋은 수예요. 다른 수를 둘 필요가 없고 여기를 그냥 두면 됩니다. 만약에 계속해서 막아간다? 그러면 젖히고 요 귀에 선수 교환을 해둔 다음에 여기를 건너 붙여가면 흑이 이 백을 잡으러 갈 수가 없습니다. 자, 여기서 흑의 응수가 두 절이죠. 예, 있는 것은 세 점이 잡히고요. 여기는 세수라서 수항전이 안 되죠. 결국은 뭐 이쪽으로 단수 치거나 <coughs> 일로 단수 치거나 해야 되는데, 예, 이렇게 지고 늘어버리면 이거는 흑이 엄청나게 손해를 본 겁니다. 예, 지금 뭐 이런 데 두더라도 더 다음에 막는 게 또 선수가 되고 있기 때문에 이거는 흑이 엄청나게 손해를 본 거죠. 그러니까 잡으러 갈 수가 없는 형태입니다. 자, 그래서 이 형태는 이렇게 입구자를 두게 되면 결국은 흑이 이 자리를 늘어야 되고 백이 이렇게 날일자로 쉽게 탈출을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전에 최정 구단이 일로 한 칸을 뛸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이런 변화들 알고 계시면 좋고요. 자, 여기서 이제 들여다보는 수를 뒀는데 이것도 보통은 이렇게 쌍립을 허용해서 왠지 흑이 악수가 될 것 같은데 그렇지가 않습니다. 지금은 들여다보고 이렇게 늘어가는 게 좋은 행마고요. 여기를 나중에 예를 들면은 뭐 한 칸을 띄고 이렇게 교환이 된 다음에 들여다보거나 하게 되면 혹시라도 안 받을 수도 있고 이렇게 밀어서 반발을 할 수도 있고 어떻게 다르게 응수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지금 먼저 들여다봐서 백을 좀 무겁게 한 후에 느는 것이 좋은 행마입니다. 자, 이러니까 이제 젖히고 호구 쳐놓는 선수 교환을 해놓고 지켜갔죠. 자, 그리고 날일자로 기세 좋게 씌워갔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뭐 백이 그냥 이런데 붙여간다거나 하게 되면 무난한 진행이 됐을 거예요. 자, 그런데 이제 최정 구단이 여기서 이걸 바로 건너붙여 갑니다. 바로 싸워가는데, 이걸 두고 여기를 붙여서 이제 싸우는 진행이 됐어요. 예, 초반부터 굉장히 어려운 싸움이 만들어졌습니다. 자, 붙여가니까 이렇게 늘어서 이제 붙여가니까 늘어서 싸움이 진행됐는데, 여기서 이제 오정아 사단이 사실 이 입구자 가는 행마를 하는 것도 있었습니다. 백이 여기를 두면 날일자를 둬서 이 밑에를 제압하면 되고요. 이건 백이 잘 안 되죠. 그리고 여기를 받으면 그때는 이렇게 늘어서 이쪽 나가면 한 점을 잡고 일로 두면은 여기를 그냥 틀어 막아서 사석작전을 하는 방법이 있었습니다. 수상전 자체는 백이 빠르지만 이렇게 되고 이제 여기를 잇거나 하게 되면 백이 빠르긴 한데, 여기서 뭐 중앙을 쉬어간다거나 하게 되면 이 5점을 버려도 흑이 전부 다 싸바를 수 있는 형태이기 때문에 충분했습니다. 이렇게 두었으면 좀 간단한 진행이 됐을 텐데 오정아 사단이 이제 붙여가는 진행을 하면서 아주 복잡해졌어요. 자, 여기 늘어가니까 여기서 이제 젖히는 수순을 뒀는데 이 수가 이제 오정아 사단의 오늘 대국의 첫 번째 이제 실수입니다. 여기서는 이것을 늘어서 두는 게 좋았고요. 늘어서 뒀으면 백이 단수를 칠 때 다음에 이제 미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날일자로 가는 행마가 더 좋죠. 예, 미는 것은 늘어서 이후에 별 특별한 행마가 없는데 요 민수가 악수가 되죠. 날일자로 갈 수가 있고, 그리고 지금은 먼저 나가서 싸워도 가능합니다. 이러고 이렇게 나가도 축이 되지 않기 때문에 요 밀어둔 교환을 오히려 오정아 사단이 하지 않는 것이 좋았어요. 실전에도 나오지만 여기를 이제 하나 젖혀놓고 이거를 가만히 있다 보니까 백이 단수를 치니 더 이상 여기가 별로 할 곳이 없어졌습니다. 예, 이제 두어도 넘어가는 수가 있어서 특별히 큰 수가 안 되죠. 이 축도 성립이 되질 않아요. 그래서 결국 이제 이쪽을 나가는 싸움이 만들어졌는데 요 한 점을 나가지 않고서는 사실 흑이 뭐 그냥 이렇게 살고서 이런 식으로 살고 백이 한 칸 뛰어 나간다거나 하는 형태는 일방적으로 흑만 쫓기는 형태고요. 백은 이 하변, 이 좌변 쪽이 그냥 자연스럽게 다 집이 돼버리죠. 이건 흑이 견딜 수가 없습니다. 나갈 수밖에 없는 진행인데 여기서 사실 최정 구단이 절호의 기회를 잡았어요. 이 상황에서 만약에 여기를 두었으면은 오정아 사단이 이 바둑 굉장히 곤란할 뻔했습니다. 간단합니다. 여기 막는 거랑 나가면 장문으로 두 점을 잡으면 됩니다. 여기는 그냥 끊는 쪽을 잡으면 돼요. 이쪽을 두면 여기를 끊으면 되고 이걸 끊으면 그냥 이렇게 둬서 이 세 점을 버리면 됩니다. 이 세 점을 버려도 크질 않아요. 버리고 중앙을 엄청 두텁게 잡았기 때문에 이거는 흑이 망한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여기를 뒀으면 결국은 여기를 둘 수밖에 없는데 이걸 콱 막아가는 자세가 되면 이제 실전에도 나옵니다만은 차이가 굉장히 큽니다. 이거는 단수쳐도 이렇게 나가게 되면 백이 너무 깔끔하게 흑을 잡았기 때문에 이건 흑이 곤란한 장면이었어요. 자, 그런데 최정 구단이 여기서 절호의 찬스를 놓칩니다. 늘어서 진행을 하는데 흑이 밀어가니까 이 막는 자세가 아까랑은 굉장히 많이 달라요. 이건 끼워가게 되면 이렇게 차단도 못합니다. 여기 두고 끊고 이 밑에가 끊어지는 게 있기 때문에 이걸 늘어서 잡으러 가야 되는데 맛이 굉장히 나쁘죠. 나가게 되면. 이걸 끊어서 이렇게 잡으러 가야 되는데 이걸 이제 단수 치거나 하게 되면 요 중앙 쪽도 백이 신경이 쓰이기 때문에 흑을 잡아도 완전히 싸발리게 되는 그런 형태가 됩니다. 자, 그러니까 최정 구단도 결국은 중앙을 계속해서 두질 못하고 네, 좀 비껴서 받았죠. 좀 두텁게 지켜갑니다. 자, 그러니까 이걸 단수를 치니까 흑이 수가 생각보다 많아서 백이 이 돌을 잡는데 쉽지 않은 형태가 됐습니다. 자, 이렇게 밀어가니까 여기서 수를 하나 늘려놓고 이렇게 날일자를 쉬어가니까 부분적으로는 백이 잡더라도 바깥에가 완전히 싸발리는 형태가 돼서 백 입장에서 두기가 굉장히 어려워졌어요. 자, 여길 두고 이제 붙여가니까 여길 붙여갔습니다. 자, 이때도 오정아 사단이 사실은 늘어서 두는 것이 부분적으로는 정수였는데 이러면 이제 밀어놓고 이런 식으로 두어서 이제 이 흑은 백이 잡고요. 대신에 바깥에는 흑이 이제 두텁게 뭐 이런 데나 이렇게 지켜서 지켜두는 형태가 됐을 텐데 여기나 여기 아직까지 이제 서로 팽팽한 그런 바둑이 됐을 거예요. 자, 그런데 여기서 이제 오정아 사단 이걸 바로 막습니다. 사실 이게 부분적으로는 이 막은 수가 조금은 무리였어요. 여기서 백이 이곳을 젖히고 나갔으면은 흑이 여기 횡마하기가 쉽지가 않았어요. 여기를 끊으면 단수를 치고요. 만약에 이런 식으로 패를 하는 것은 여기를 끊고 이렇게 끊어서 자체 패감, 그냥 끊는 순간 그냥 난리가 나죠. 패도 아닙니다. 수가 납니다. 자, 결국은 이걸 늘어서 진행을 해야 되는데 이러면 여기를 끊어놓고 뭐 단수 치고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해야 되는데 이렇게 나가는 형태가 만들어지면 당장 여기 나가고 이렇게 단수 치는 게 성립이 되죠. 흑이 여기를 지킬 수밖에 없는데 이렇게 끊어서 버리면 백이 안에서 그냥 살아버리는 형태가 돼버리기 때문에 이거는 흑이 거의 망했죠. 굉장히 큰 차이가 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여기를 만약에 젖혀서 갔으면은 흑은 끊지를 않고 이렇게 한 점을 가만히 때려서 진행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사실 이 진행이 생각보다 굉장히 어려워요. 이으면 이제 끊어서 이제는 좀 얘기가 다르죠. 이 중앙에 한 점이 때려져 있기 때문에 여길 끊어도 이렇게 끊고 단수 치면은 백이 잡을 수는 있지만 흑도 바깥을 다 싸바를 수 있어서 흑도 충분히 둘 수 있는 형태입니다. 뭐 지금은 결국 이제 여기를 젖히면 한 점을 따내고 이런 식으로 되는 것이 외길 진행인데요. 굉장히 복잡합니다. 예, 이후의 진행은 사실 저도 잘 모르겠어요. 이러고 이런 데 끊어가거나 진행을 해야 되는데 서로 간에 어려운 진행이 됐을 겁니다. 자, 그런데 최정 구단이 여기서 이거를 그냥 치받은 수가 사실상 이 바둑을 졌으면 거의 패착으로 지목돼야 될 만한 수였어요. 흑이 이렇게 이어서 너무 튼튼하게 지켜지니까 백이 잡기는 잡았는데 수상전 자체는 백이 빠릅니다. 지금 뭐 메꿔 간다면 실제에도 메꿔 가지만 여기가 이렇게 되더라도 뭐 집어넣고 있고 한 수 빠르긴 합니다. 근데 자 보세요. 이런 모양이 만들어지는 형태라서 이거 지금 잡은 게 18집 정도밖에 되질 않는 형태고 바깥에가 완전히 싸발렸기 때문에 바둑이 사실상 여기서 완전히 흑 쪽으로 기울었습니다. 예, 승률 그래프도 이때 거의 85% 이상 오정아 사단의 승리 가능성을 점치고 있는 상황이 됐어요. 그러니까 지금 최정 구단이 요 단 한 수, 요 치받은 수가 엄청난 실수였고요. 이 수로 인해서 바둑은 돌이킬 수 없는 상황이 만들어졌습니다. 자, 그런데 이 바둑이 또 순탄하게 끝이 나질 않죠. 자, 오정아 사단이 여기를 이제 밀어서 이 교환을 했는데 이 교환이 좀 일단 첫 번째로 너무 아까웠고요. 지금은 그냥 중앙 쪽으로 두 칸을 뛰거나 했으면 여기가 젖혀가는 수가 남아 있었기 때문에 백이 거의 이쪽을 어떻게 받아야 되는 형태예요. 최소한 이 교환만 해놓고 그때 똑같이 진행을 했어도 엄청난 차이가 났을 텐데 요거를 먼저 교환한 것이 좀 아쉬웠어요. 예, 백이 이제 이쪽으로 치받는 형태가 돼서 이곳이 굉장히 두터워졌죠. 자, 실수가 하나 나왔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흑이 많이 좋습니다. 자, 이제 이쪽을 두어 가니까 여기를 날일자 두어서 진행을 했는데 사실 여기서는 오정아 사단이 그냥 중앙 쪽을 이런 식으로 지켜갔어도 이거는 흑이 정말 여간에서는 지기 힘든 그런 바둑이었어요. 예, 백이 막 이런 쪽으로 해서 바꿔치기를 한다고 해도 여기는 사실 잘 잡히지도 않고요. 예, 뒷문도 터져 있어서 크지 않습니다. 서로 집이 된다고 해도 흑의 집이 훨씬 큽니다. 좀 더 이 진행이 좀 더 쉬웠을 텐데 오정아 사단은 이제 이쪽을 두어서 이런 식으로 자연스럽게 살아가는 수를 선택을 했어요. 자, 이렇게 두어도 역시 백이 괴로운 건 사실이고요. 여전히 이제 백이 다른 데를 두면은 여기 끊는 수가 또 생기기 때문에 이걸 또 지킬 수밖에 없었죠. 그리고 이제 한 칸으로 지켜가니까 여전히 백이 상당히 두기가 어렵습니다. 자, 이제 곳을 계속 밀어갔는데 여기서 이제 한 점 따내는 게 선수죠. 너무 즐겁죠? 흑 입장에서는. 이러고 넘어갔지만 하나 붙여놓으니까 이제 다시 지킬 수밖에 없었고요. 흑이 여기 조이는 게 다 선수예요. 지금 이런 데가 다 선수입니다. 엄청나게 두터운 형태예요. 지금 집으로도 흑이 별로 나쁘지 않습니다. 지금은 흑이 그냥 이런 데 두어서 여기만 그 우변 쪽만 집을 지켰어도 흑이 지금 좋은 바둑이에요. 자, 그런데 오늘 오정아 사단의 모토는 강수 또 강수입니다. 예, 굉장히 강하게 계속 몰아칩니다. 이 백을 이 전체를 공격을 하겠다는 얘기예요. 근데 이 작전도 나쁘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늘어서 칠리를 차지하고 백이 하나 들여다봤을 때 잊지 않고 여기서 또 반발한 것이 좋았고요. 자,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백이 받기가 애매하죠. 이쪽을 받자니 끊어서 잡히고 여기를 받자니 밀어서 이쪽이 잡히니까 괴로우니까 최정 구단도 이제 이쪽을 반발을 했는데 그냥 두 점을 끊어 잡으니까 일단 집으로 굉장히 커졌고요. 백이 계속해서 우변을 깨러 들어왔지만 예, 이곳을 늘어서 계속 압박을 하는 수가 좋았습니다. 오정아 사단이 여기 한 번 실수한 거 말고는 이후에 너무 완벽하게 두고 있어요. 이게 들여다보고 이어놓고 여기를 두 칸을 띄니까 이 백의 전체 사활이 생각보다 굉장히 위험한 형태가 됐습니다. 자, 날일자를 두니까 예, 이렇게 사전 공작을 좀 펴놓고요. 그리고 이제 잡으러 갑니다. 이 돌을 잡으러 가도 워낙 주변이 흙이 두텁다 보니 자, 느는 것도 선수죠. 여기는 손을 빼면 있고 따낼 때 치중을 가면 막아서 살 것 같지만 여기를 끊어가는 순간 양자충으로 다 잡힙니다. 그러니까 결국 이것도 받아야 되고요. 자, 그리고 잡으러 옵니다. 자, 그런데 이게 정말 갈 데가 거의 없는 형태예요. 흑이 워낙 두터워서 아주 위험해졌습니다. 최정 구단이 여기서는 거의 지금 사경을 헤매는 그런 상황이 됐어요. 여기를 붙여서 여기 잡으러 가니까 이것도 이제 이쪽으로 받아주면은 여기를 찌르고 이렇게 찔러서 계속 찔러서 여기가 이제 선수가 되면 이렇게 어떻게든 살겠다라는 얘기였어요. 사실은 지금은 이 흑을, 이 백을 이렇게 살려줘도 지금 오정아 사단이 많이 좋습니다. 이런 데 붙여서 수를 내면 집으로도 이미 흑이 좋은 상태예요. 하지만 잡을 수 있다라고 보고 오정아 사단이 이쪽을 붙여서 네, 전체를 잡으러 갑니다. 이 선택도 예, 올바른 선택이었어요. 자, 이를 젖혀가고 지금 이제 최정 구단이 어떻게든 뭔가 수를 내기 위해서 마구 이제 이곳저곳을 건드려 가는데 거의 철통 방어예요. 오정아 사단이 실수 없이 이제 응수를 해가고 있고 더 이상 이제 두어갈 데도 없는 상황이 됐어요. 예, 살자고 했지만 계속 잡으러 갔고요. 자, 이제 이쪽을 붙여갔죠. 뭐 여기선 일로 붙여가는 것도 있는데 이것도 역시 그냥 잡아도 집이 잘 안 나는 형태입니다. 있더라도 붙이면은 집이 안 나고요. 뭐 여길 두더라도 그냥 나와서 이렇게 끊더라도 백이 안에서 살 수가 없죠.
자, 지금은 거의 최정 구단이 던질 자리를 찾아야 되는 장면이 아닌가라는 그런 장면이었어요. 이제 붙여가니까 이 치받는 수가 좋았고요. 여기서 이제 이거 잡는 것은 단수가 성립이 돼서 여기를 두게 되면 이게 살게 됩니다. 여기를 둬도 이렇게 둬서 이 잡으러 가려면 여기를 둬야 하는데 백이 요 이자고 살자고 하는 수가 선수고 끊게 되면은 이 흑이 연결이 안 되죠. 예, 이거는 유일하게 백이 사는 길이었어요. 자, 그런데 요 붙여간 치받는 수가 좋은 수였고 나와서 이렇게 끊어 잡게 돼서는 사실상 바둑 여기서 끝이 났습니다. 대국 당시에도 최정 구단이 여기서 거의 던지려는 액션까지 취했었는데, 예, 이제 몇 수 더 두고 너무 아쉬우니까 몇 수 더 두어 갑니다. 자, 이렇게 이제 진행을 하는데, 자, 바로 문제 장면이 이 장면입니다. 최정 구단이 입구자를 두었는데 여기서 오정아 사단이 그냥 이걸 받아뒀으면, 예, 바둑은 끝이 났습니다. 예, 이런 데를 뭐 찔러 가도 이런 데를 계속 끊는 여기밖에는 해볼 데가 없는데 여기까지 선수 해놓고요. 요 형태는 이걸 뭐 이쪽 귀를 잡으러 가는 거는 이 먹여치는 수가 있어가지고 수가 나요. 그런데 이 모양은 그냥 흑이 여기를 가만히 이렇게 찝어가게 되면 다 연결이 됩니다. 예, 일선에 이 입구자가 있어도 소용이 없어요. 연결이 됩니다. 그러니까 아무 수가 안 되는 거예요. 그냥 마지막으로 최정 구단이 둔 이 수였는데 여기서 순간적으로 아마도 오정아 사단이 요거를 받으면 여기를 끊었을 때 이 찝는 수 자체가 이게 이 수를 지금 보지 못한 것 같아요. 실전에 여기를 계속 찔러 놓고서 여기를 끊었을 때 이 형태 여기로 넘어가는 수가 순간적으로 보이지 않다 보니까 예, 마지막 초읽기에 몰린 나머지 여기서 이걸 젖히는 수를 둡니다. 자, 이 수가 일단 첫 번째 실수였고요. 그냥 바둑이 끝날 수 있었던 기회를 여기서 이제 오정아 사단이 실수를 하면서 바둑이 갑자기 다시 어지러워집니다. 자, 그런데 이러고도 기회가 있었습니다. 이 장면에서도 여기를 계속 찔렀을 때 오정아 사단의 실전에는 이쪽을 그냥 받았는데 여기서도 여기를 나와서 이을 때 이걸 바로 끊어서 패를 했으면 지금도 바둑은 여전히 백이 곤란했어요. 이렇게 두고서 이제 이 패를 해야 되는데 지금 패감이 이렇게 되면 패도 아니죠. 지금 일로 끊는 거는 패를 하다 그냥 이어도 아무 수가 되지 않습니다. 따낼 때 그냥 단수 쳐서 아무것도 되지 않고요. 그러니까 지금은 나와서 이을 때 끊어갔으면 역시 이제 이 진행이 되는데 이렇게 진행이 되더라도 이러고 뭐 이렇게 단수 쳐서 두게 되면은 역시 백이 잘 안 되는 그림입니다.
예, 백이 지금 뭐 복잡해지긴 했지만 여전히 최정 구단이 잘 안 되는 그림이에요. 자, 그런데 여기서 그냥 나간 수가 일단 두 번째 실수고요. 두 번째. 끝날 수 있는 길을 또 놓쳤죠. 이제 끊어가니까 이젠 좀 모양이 달라졌습니다. 자, 이제 젖혀서 이 진행을 했는데 이러고 막아가니까 자, 부분적으로는 이제 붙여서 이 돌을 잡아도 단수 쳐놓고 이게 선수고 여기만 이으면 요 세 점을 잡아도 백이 못 살아요. 이게 이제 오정아 사단의 생각이었었는데 자, 여기서 바로 이 장면입니다. 예, 여기서 기가 막힌 수가 나오죠. 세 점을 잡아서도 안 되고요. 그렇다고 이쪽을 그냥 잡는 거는 이 세 점을 잡으면 역시 못 살아요. 이거는 못 살아서 안 된다 하는 장면이었는데 여기서 최정 구단이 이곳을 끊어간 수가 일단 네, 기가 막힌 수였죠. 지금 아주 타이밍이 아주 기가 막힙니다. 지금은 1로 받으면 백이 1로 이어서 여기 세 점 잡는 것과 이렇게 두는 게 맛보기가 되고요. 실전은 이제 이렇게 받았는데 이렇게 되면 이제 여기 찌르고 이거 패 들어가는 게 생겼어요. 자, 그런데 이 장면에서도 참 아쉬운 장면인데 여기서도 오정아 사단의 사실 마지막 기회인데 이때도 이렇게 만약에 한 점을 이렇게 단수 쳐서 잡았으면 여전히 아직 알 수 없는 그런 바둑이었습니다. 네, 여기를 지켰으면요. 지금 이렇게 되면 결국은 이제 여기를 잇게 되면 이 세 점을 잡고요. 이거를 패를 들어가는 수가 있습니다. 패를 들어가는 수가 있지만 한 점을 따내고 이걸 따낼 때 이어서 두면은 여전히 이 형태가 못 살아 있어요. 이 형태가 못 살아 있어요. 지금 이 형태에 보시면 여기서 따내고 그러니까 이렇게 따내는 패가 되죠. 이으면은 이어서 이제 살지만 집어도 이제 여기 가서 삽니다. 이 상태에서 패를 하면 돼요. 지금 흑이 이 모양에서 팻감을 쓰면 됩니다. 지금 팻감 엄청 많죠. 여기서부터 이거 메꿔 들어가는 게 다 팻감이에요. 패를 했으면 자체 팻감 100도 물론 이런데 붙여가는 팻감이 굉장히 많아서 서로 간에 좀 어려운 진행이 됐을 텐데 이 패가 진행됐으면 여전히 그래도 흑이 좋은 형세입니다. 예, 여기 팻감이 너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이쪽 잡으러 가는 팻감이 너무 많이 나와서 이 패를 다 받아야 되거든요, 백이. 자, 지금도 그러니까 이쪽으로 받았으면은 최정구단이 좀 힘들었어요. 그런데 여기서 이거를 이쪽으로 받은 게 큰 실수였고요. 이렇게 되니까 여기를 찔러가면서 이제는 흑도 굉장히 큰 부담이 되는 패가 만들어졌어요. 자, 지금 세 번의 기회를 오정아 사단이 다 놓쳤죠. 자, 이어놓고 여기를 두는데 이제 패를 들어가죠. 패를 들어가고 팻감을 쓰고 따냈는데, 자, 여기서 결국은 최후의 패착이 나옵니다. 오정아 사단이 여기서 이거를 뒤로 그냥 양보를 해버리는데 이 수가 이제 최후의 패착이고요. 여기서는 이 패를 절대 양보했으면 안 됩니다. 지금은 이쪽 팻감을 쓰고 계속 버텨갔어야 돼요. 이걸 두고 따내고, 이쪽을 이제 따내고 이 패를 계속 했어야 됩니다. 뭐 여기 자체 팻감 쓰면 이쪽 계속 자체 팻감을 쓰면서 갔어야 돼요.
지금은 이렇게 바꿔치기가 되면 이거 흑이 이깁니다. 예, 이쪽이 크게 살아도 여기를 잡았기 때문에 흑이 이겨요. 그러니까 백도 이제 여기서 이 패를 계속 하면은 이런 걸 쓰면 다 받아야 되기 때문에 지금도 어려웠습니다. 물론 지금은 흑이 부담이 워낙 큰 패라서 아까 그냥 잡은 거랑은 좀 차이가 많이 나긴 하지만 이랬어도 아주 어려운 바둑이 됐을 것 같은데, 여기서 이제 오정아 사단이 여기서 그냥 패를 양보합니다. 근데 이 양보한 이유가 뭐냐면 이렇게 뒀을 때 여기를 이제 세 점을 잡으면 단수를 치고 어차피 따내서 어차피 패가 아닌가, 예, 똑같은 패가 아닌가라고 이제 생각을 한 거예요. 역시 이것도 꽃놀이 패니까 이걸로도 된다고 판단을 한 건데, 자, 이 장면에서 오정아 사단이 보지 못한 묘수가 숨어 있었습니다. 세 점을 이렇게 그냥 잡는 것이 아니라 가만히 이렇게 느는 수가 있었어요. 자, 이게 무슨 수냐면 여기를 그냥 메꿔주면 이제는 일로 두는 게 아니라 여기를 두어서 중앙 쪽에 한 집이 나는 수가 갑자기 생깁니다. 예, 아까는 일로 두었기 때문에 이거는 따내서 어차피 백이 못 살죠. 근데 지금은 일로 세 점을 잡을 수가 있기 때문에 여기랑 여기랑 맛보기라 백이 살아가는 수순이 됩니다. 예, 이 느는 수를 순간적으로 깜빡한 거예요. 자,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지금은 방법이 없죠. 여기를 찔러서 먼저 이 교환을 어떻게든 해두고 뭐 받아주면 이걸 따는, 받아주면 일로 이어서 이건 되죠. 자, 그런데 여기서 최정 구단이 찔렀을 때 그냥 이어가는 수가 좋았습니다. 이러고 이렇게 패가 만들어졌는데, 패가 만들어졌죠. 근데 이 패는 어떻게 되죠? 흑이 엄청나게 부담이 있는 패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상황이 완전히 달라졌어요. 결국은 실전에 이걸 끊고서 따내고 늘고 이렇게 따내는 바꿔치기가 만들어졌는데, 이거는 지금 말 그대로 여태까지 보여준 패랑은 상황이 완전히 다르죠. 이 우하 쪽이 완전히 전멸이 당했기 때문에, 그리고 이 백이 다 살아가면서 이 돌을 다 잡았기 때문에 바둑은 여기서 끝이 났습니다. 그러니까 오정아 사단이 정말 마지막까지도 계속 기회가 있었던 바둑인데 요 느는 수, 일선의 느는 수를 보지 못하면서 정말 말 그대로 대역전극이 만들어졌습니다. 그러니까 맨 마지막에도 이 패만 버텼어도 알 수 없었고요. 수순을 뒤로 돌아가서 이 장면에서 끊었을 때 요렇게만 받았어도 여전히 오정아 사단이 이기는 바둑이었고요. 그냥 여기를 지켜두었으면 네, 바둑은 여기서 최정 구단이 돌을 던져야 되는 바둑이었습니다. 이 바둑 끝나고 이제 라이브로 인터뷰를 하는데 최정 구단, 오정아 사단 모두 표정이 별로 좋지 않았고요. 최정 구단은 이제 미안함에 그리고 또 바둑 내용이 좋지 않았기 때문에, 그리고 오정아 사단은 사실 너무 괴로운 한 판이죠. 최정 구단을 상대로 너무 완벽한 바둑을 두어서 대마를 다 잡고 이기는 뭐 거의 90% 이상 이겨있던 바둑을 오정아 사단의 정말 그 통안에 실수가 나오면서 대역전극이 만들어진 바둑이 됐습니다. 자, 오정아 4단과 최정 구단의 바둑을 하이라이트로 보내드렸고요. 최정 구단 이 첫 판부터 정말 악전 끝 끝에 8강에 진출을 하게 됐고, 오정아 4단은 너무나도 아쉬운 그런 바둑이 되고 말았습니다. 자, 오정아 4단과 최정 구단의 바둑 하이라이트는 여기까지입니다. 바둑 내용이 재밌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